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2월 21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부터 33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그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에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은 정말 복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을 믿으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의 육체의 때를 영적인 때를 위해 투자하는 정말 복받은 예수 믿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꼭 죽어봐야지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으면 이미 그때는 끝이 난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가 죽기 전에 영적인 세계를 들어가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고 구세주가 되심을 믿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신 성령의 힘으로 살아가는 아주 복된 사람인 줄 믿으시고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살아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잣대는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혼낼 때에도 본인 스스로의 기준에 의해 혼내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것은 아주 객관적인 잣대여야 합니다. 그 잣대에 대해서는 그 어느 누구도 대항할 수 없는 잣대여야 할 줄 믿습니다. 정말 어쩌면 가장 어려울 수 있지만 가장 쉬운 잣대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느냐, 그리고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을 했느냐입니다. 왜 쉬우면서 어렵습니까? 믿어지는 사람에겐 쉬울 것이고 안 믿어지는 사람에겐 어려울 것입니다. 교회에 나오는 사람에겐 쉬울 것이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은 어려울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나 때문에 대신 죄를 받게 하시고 목숨까지 내놓으시면서 나를 살리셨다는 그 명확한 증거가 있는데 그것을 부인하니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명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선이고 명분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런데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해서 믿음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면서 말은 거창하게 하면서 안 믿고 결국은 지옥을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고 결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이것에 대한 결정을 번복하실 수 없게 성경책으로 만드셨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기준에 의해서 지옥 가고 천국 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성경으로까지 왕의 친서를 전했기 때문에 번복이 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 오늘 본문을 통해 정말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무서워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 28절을 보시면 뭐라고 하셔요? 정말 제자가 선생보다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며 제자가 그 선생과 같고 그 상전이 종과 같다면 족하라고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드러날 것이고 눈에 보이는 것을 무서워하지 말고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두려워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체는 죽으면 아무것도 아닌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이제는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지옥과 천국으로 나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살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천국에서 반드시 만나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나를 정말 존귀하게 여기시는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어느 무엇보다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자녀를 포기하는 것은 정말 어렵죠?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지요. 하나님을 부인하죠. 그러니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자녀가 죽으면서 가슴에 묻는다는 어른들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물론 예수님이 부활하실 것을 알고 계셨지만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죄인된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보내신 것이죠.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포기하고 자신의 아들을 포기하면서까지 지키신 이유이고 구원하신 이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천국 갑니다. 오늘 본문 29절에서 31절까지 보시면 참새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땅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 머리카락을 다 세신 바 되시는 하나님이 너를 귀하게 여기시고 소중히 여기시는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혼자만 사랑하는 짝사랑하게 만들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셔서 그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과 가까운 자리에 앉으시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인정받고 싶으신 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질투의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깨트려 버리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먼저 되시려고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보다 아끼고 높이는 것, 소유하는 것, 사랑하는 것 있으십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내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소유하고 싶은 모든 것을 없이 하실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시길 원합니다. 제가 자주 드리는 이야기인데요. 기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시키실지 모르니까 날마다 기도를 준비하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질풍의 시기를 겪을 때 제가 질풍노도의 시기, 청소년 때, 대학교 때 겪었을 때 식당에서 우렁차게 그리고 그렇게 길게 기도하시는 집사님, 장로님, 권사님 정말 짜증났습니다. 괜히 아무것도 모르고 부족한 아이들 죄짓게 만들지 마시고 식사 기도는 식사 기도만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잘 먹게 해주세요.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걸 베푸는 손길에 축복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게 끝! 세 마디 이상 하지 마십시오. 네? 왜 죄짓게 합니까? 네? 아주 그냥 뱃속에 있는 애부터 죽어가는 노인 이야기까지 식사기도 시간에 왜 나오는지 모르겠고 전생의 평화가 왜 나와는지 모르겠고 사실 저는 아직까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식사 대접하시는 분들에게 하나님 축복과 평강 있게 기도하시고 같이 하는 교회 식구들에게 은혜가 있길 기도하면 되지. 그 자리에 있지도 않는 사람들이랑 전 세계를 왜 본인이 나서서 기도합니까? 그 기도는 본인이 나중에 시간 내서 따로 하시고요. 네? 식사 기도할 때는 그때에 맞는 기도하고 즐겁게 식사 기도하면서 굳이 다른 사람 죄짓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른 기도의 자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 좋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죄짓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기만 은혜 받아서 다른 사람 죄짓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식사기도 때 제가 기분이 좋지 않았던 거 분명히 회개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오늘 본문 32절에서 33절을 보면 누구든지 압니다. 사람 두려워서 예수님 부인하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를 인정하셔서 예수님께 인정받으시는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이 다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인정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교자의 흘리는 피를 주님은 가장 값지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순교자는 본인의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내놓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생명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디를 가시던 누구 앞이시던 어떤 상황에 계시던 정말 예수님이 구세주임을 고백하시고 증거하시는 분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